네, 24페이지 1번 보시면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고르래요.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이건 당연히 틀렸죠. 소수인데 유일하게 짝수인 애가 누가 있죠? 2가 있죠. 그러니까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이거 틀린 거예요. 옳지 않은 거네. 1번. 서로 다른 두 소수는 서로소이다. 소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소수 아무거나 대볼까요? 3도 소수고 7도 소수죠. 그럼 서로소라는 건 공통된 약수가 1뿐인 것밖에 없잖아. 다시 서로소가 뭐라고요? 공통된 약수가 1뿐인 거. 1과 3, 얘는 1과 7이에요. 공통된 약수가 1이니까 서로 다른 두 소수는 서로소이다. 맞아요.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다. 맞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자연수를 나눌 때 자연수를 어떻게 나누죠? 1, 소수, 합성수 이렇게 나눈단 말이야. 이거 맞는 거죠? 모든 자연수는 소수이거나 합성수이다. 얘가 틀렸지. 1이 금방 말씀드린 대로 1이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틀렸네. 모든 합성수는 소수들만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쵸? 그러니까 왜냐면 소인수 분해를 해서 소수인 애들만 나타낼 수가 있어요. 뭔 얘기냐. 예를 들어서 뭐 15가 있다. 이거 합성수죠? 예. 3 곱하기 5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108이다. 그럼 이건 36 곱하기 3이에요. 그럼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인데 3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다 소인수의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답은 1번, 4번이 옳지 않은 거죠.